우리 친구들 안녕. 날씨가 많이 더워졌죠? 한 주간 동안 우리 친구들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그래요. 오늘도 건강한 모습으로 아름다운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께 예배드리도록 해요. 우리의 믿음을 씩씩하게 고백해요. 온 세상을 창조하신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영원히 함께 하시며
영원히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우시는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부르세요.
사랑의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세요. 네네 하나님 감사드리며 예배해요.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세요. 네네 하나님 감사드리며 예배해요.
오늘은 예빈이, 예린이 엄마 홍수민 선교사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겠어요. 예쁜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해요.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주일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 친구들 건강한 모습으로 씩씩하게 교회에 나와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게 하시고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해주세요. 아직은 어리지만 하나님 어린 시절부터 들었던 주님의 말씀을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것이 앞으로의 삶을 살아가는데 큰 밑거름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또 어, 마음을 모아 헌금을 준비했습니다. 그 헌금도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오늘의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큰 은혜 내려주세요. 말씀을 선포하시는 사모님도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아이들 오늘 듣는 말씀이 그냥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마음 깊숙이 새겨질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세요. 오늘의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유월 요절송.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제목은 힘들고 어려운 이웃을 사랑했어요. 누가 그랬냐면은 방애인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살았대요. 오늘 하나님 말씀, 믿음도 이와 같습니다. 믿음에 행동이 따르지 않으면 그런 믿음은 죽은 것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 말씀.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 말씀대로 실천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그 믿음은 죽은 거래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실천한 한 사람의 이야기를 우리가 같이 들어보면서 우리 마음에도 나도 그렇게 살아야지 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면 좋겠어요. 방애인의 가족이에요. 온 가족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이었어요. 엄마가 말씀하셨어요. 애인아, 너의 이름은 사람들을 사랑하라는 뜻으로 지었단다. 할머니가 말씀하셨어요. 애인아, 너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람들을 사랑하렴.
방애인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쑥쑥쑥쑥 자랐어요. 하나님의 말씀도 열심히 공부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공부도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공부도 너무너무 잘했어요. 시간이 흘렀어요. 방애인이 학교 선생님이 되었어요. 학교 가서 학생들을 열심히 잘 가르쳤어요. 그러면서도 학생들에게 얘들아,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사랑하신단다. 하나님의 사랑을 전했어요. 여기 학생들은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엄마 없이는 살아도 우리 방애인 선생님 없이는 못 살아요. 말씀을 전했을 뿐만 아니라 이들을 사랑으로 돌봐주었기 때문에 그래요. 방애인은 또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세요. 그래서 예수님을 보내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어, 저도 예수님 믿을래요. 많은 어린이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리고요, 방애인은 길을 가다가 어려운 사람들을 만나면 그냥 지나가지를 않았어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또 그들을 또 손잡아주고 안아주고 또 약을 주면서 그들을 치료해줬어요. 여기 약 드시고 빨리 나으세요. <laughs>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다른 사람들은 손가락질하고 우리를 피해서 도망가는데 이렇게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방애인은 또 소식을 들었어요. 엄마 아빠 없이 살아가는 아이들이 한 곳에 모여서 사는 곳을 고아원이라고 그래요. 그 불쌍한 아이들을 모아서 고아원에서 살게 하기를 원하는데 고아원을 지을 돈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들은 방애인은 또 하나님께 먼저 기도했어요. 하나님, 고아원을 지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는 많은 사람들을 찾아다녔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돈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고아원을 지을 수 있었어요. 방애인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람들을 사랑했어요. 방애인은 또 소식을 전해 들었어요. 비가 많이 와서 집을 잃은 사람이 있어요.
방해인은 하나님께 또 먼저 기도했어요. 하나님, 비가 많이 와서 집을 잃은 그 사람들을 도와주세요. 방해인은 무슨 일을 만나든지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는 그곳을 찾아갔어요. 봤더니 정말 집이 물에 잠겨 있는 것을 보게 된 거죠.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던 만년필과 그리고 시계를 그들에게 주면서 이것을 팔아서 집을 짓도록 해주세요. 그러면서 그 어, 만년필과 아끼던 시계를 그들에게 주었어요. 방해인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아까워하지 않았어요. 엄마가 따뜻하게 입으라고 옷을 보내줬어요. 그런데 그 옷을 자기가 입지 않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다 나눠주었어요. 방해인은 정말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기도한 다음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이 방해인의 실제 얼굴을 한번 볼까요? 백 년 전에 살았던 어, 이모 같은, 우리 친구들의 이모 같은 분이에요. 그런데 정말 하나님을 만난 다음에는 자기를 위해 살지 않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산 거예요. 그런데 너무 다른 사람들을 열심히 도와주다가 스물네 살에 하나님께서 하늘나라에서 부르셨어요. 그래서 하늘나라 갔을 때 이 이모가 전주에 살았거든요. 전라도 전주에 살았는데 거기 있던 사람들이 다 울었대요. 이 방해인의 사랑을 다 받았기 때문에 그래요. 스물네 살에 하늘나라 갔지만 오늘날까지 이 방해인의 행한 일을 기억하고 우리가 방해인처럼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오늘 이 말씀 들으니까 어때요? 우리 친구들도 이 방해인처럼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면서 살고 싶죠. 사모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잠을 자서 그런지 꿈에 헌혈을 하러 간 거예요. 우리 친구들 헌혈이 뭔지 알아요? 그렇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피를 뽑아서 그 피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거잖아요. 그러다가 꿈을 깨긴 했지만요.
우리 친구들도 정말 다른 친구들을 위해서 또 이웃에 사는 어, 혼자 사시는 할머니 또 불쌍한 친구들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엄마 아빠하고 생각하면서 우리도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면서 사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사모님 따라 해보겠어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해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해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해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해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방애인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나서 그 사랑으로 다른 사람들을 섬기면서 살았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그 방애인의 이름을 우리는 기억하며 우리도 그렇게 살기를 원하는 마음을 갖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우리 엄마 아빠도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면서 살게 해주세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했어요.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이번 한 주간도 또 우리의 생애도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사랑하는 교회는 예수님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요. 우리가 사랑하는 교회는 예수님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요. 우리가 사랑하는 교회는 예수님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요. 우리가 사랑하는 교회는 예수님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우리 친구들 기쁜 소식이 있어요. 우리 예빈이하고 예린이가 한국에 왔어요. 계속 있진 않지만 한 두 달 정도 우리와 함께 예배 드릴 수 있게 되었어요. 그동안 많이 수고했고 그리고 잘 왔다 하고 우리 같이 박수! 환영의 박수! 그래요. 그동안 태국에서 많이 수고하고 왔는데 한국에 있는 동안 우리 같이 맛있는 것도 먹고 또 좋은 시간 가지면 좋겠어요. 한 주간 우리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 또 그 사랑 실천하면서 행복한 한 주간 보내세요. 안녕. 주기도문 송으로 오늘의 예배 마치겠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